안녕하세요. 하이엔드 골프의 한원장입니다. 골프를 치는 분들은 필드나 연습장에서 간간히 다른 사람들의 스윙이 눈에 들어오곤 합니다. 간혹 스윙이 간결하고 절제된 느낌의 스윙을 볼 때도 있지만 손팔과 몸이 따로 노는 스윙을 주로 보게 됩니다. 동병상련이라는 말처럼 남의 일이 아닐 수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만일 본인의 스윙이 이런 모습에 가깝다고 생각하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토픽, 커넥션, 연결성입니다. 연결성을 세 가지로 나눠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결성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클럽과의 연결성. 세 번째, 지면과의 연결성. 먼저 연결성이란 골프 스윙에서 연결성은 셋업 자세 그리고 스윙을 하는 동안 몸의 여러 구성원들이 서로 협응하고 연결고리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는 동작을 말합니다. 연결성이 스윙에 미치는 영향은 비거리, 방향 둘 다입니다. 연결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은 포지션과 순서입니다. 예를 들어 셋업에서 스윙이 시작될 때 몸이 제각기 위치에서 잘 버티는 포지션을 유지해야 움직일 때 연결성이 제대로 만들어집니다. 포지션과 순서가 어긋나게 되면 연결성의 반대인 분리가 되면서 스윙 순서와 타이밍이 맞지 않아 미스 샷이 나올 확률이 많게 됩니다.
원장님, 그럼 연결성은 기존의 원칙에서는 언급한 포지션과 타이밍과도 많은 영향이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포지션과 타이밍이 본인에게 잘 맞춰져 있어야 좋은 연결성을 만드는 데 유리합니다. 당연히 좋은 연결성은 좋은 타이밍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임을 확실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아마추어는 몇 가지 원칙이 무너지면 스윙의 기본기 전체가 흔들린다는 중요한 사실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포지션과 타이밍을 리뷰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클럽과의 연결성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 중에 유일하게 클럽하고 닿은 부분은 손입니다. 손과 클럽의 연결성이 중요한 이유는 손이 클럽의 움직임을 컨트롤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grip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네요. 손과 클럽에서 시작되는 순서에서 연결성이 좋지 않으면 grip의 강도의 변화 또는 포지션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손과 클럽의 연결성을 위해선 같은 grip과 악력을 유지하기 위한 반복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타이거 우즈는 당신의 손이 세컨 클래스라면 당신의 골프 또한 세컨 클래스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손의 역할이 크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면과의 연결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과 마찬가지로 우리 몸 중에 발은 유일하게 지면하고 연결된 부분입니다. 이 연결이 중요한 이유는 스윙하는 동안 지면과의 연결이 좋아야 탑스윙 위치와 다운스윙 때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탑스윙과 다운스윙 시 옮겨지는 체중 이동을 발에서 잘 버틸 수 있어야 힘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전에 언급했던 다이나믹 밸런스하고 많은 연관이 있으니 다시 한번 리뷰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평소 연습장에서 익혀야 필드에서 무의식 중에 지면과의 연결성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전설적인 골퍼 바비 존스는 손으로 올리고 발로 치라는 말을 인용할 정도로 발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연결성은 어쩌면 지금까지의 원칙들을 모을 수 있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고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연결성이 좋은 스윙은 파워풀하면서 동시에 부드러운 스윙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몸과 머리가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grip it, rip it! Bye bye!